Jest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Jest는 자바스크립트 쪽에서 제일 유명한 테스트 framework거든요. Framework라고 하는 거는 테스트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다 갖춰놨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Babel, 타입스크립트, 뭐 Node, React, Angular, Vue, 사실 이거면 이제 자바스크립트 생태계 전부잖아요, 거의. 그런 애들을 전부 다 테스트할 수 있는 그런 framework라고 보시면 됩니다. 강의 교안은 제가 이제 실시간으로 작성하고 있는데, Jest라고 이름 지어진 이유는 J가 이제 자바스크립트고 뒤에 부분이 테스트예요. 그러니까 자바스크립트 테스트를 줄여서 Jest인데, 또 이름은 기가 막히게 잘 지은 게 Jest가 영어로 농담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뭔가 홈페이지 디자인도 이렇게 좀 광대가 하는 농담처럼 그렇게 꾸며놓은 것 같습니다. Jest는 이제 페이스북에서 만들었고요. 이제 메타로 이름이 바뀌었죠. 요즘 라이브러리나 framework 만들 때는 이렇게 뭐 로고도 또 예쁘게 만들고 해서 잘 만들어 놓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공식 문서도 정말 친절해서 이렇게 이 공식 문서만 봐도 대충 어떻게 하면 되는지 그런 거는 다 아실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제 강의는 왜 필요하냐? 어차피 공식 문서에서 뭐 method나 이런 거는 다 찾아보실 수도 있어요. 설치법, 뭐 플러그인 세팅법 이런 건 다 있는데, 제가 그래서 강의에서 전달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테스트를 왜 해야 되는지 필요성. 저는 항상 강의를 할 때 필요성을 강조하는 편이거든요. 필요성을 왜 강조하냐면 애초에 제 강의를 보는 분들은 대부분 다 테스트를 안 하고 계시는데 뭔가 해야 된다 해야 된다 말을 많이 들어서 해야겠다 생각하셨거나, 아니면 이제 테스트 진짜 한번 해볼까? 그런데 공식 문서에는 어떻게 돼 있냐면 예제가 막 이런 거거든요. 1 더하기 1은 2가 맞다. 요런 것만 하고 있거든요. 아니 뭐 1 더하기 1은 2가 맞다 이런 걸 왜 테스트하지? 도대체 테스트는 뭐지? 올바른 테스트는 뭐지? 요런 걸로 이제 좀 불확실하다고 생각을 하셔서 강의를 들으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테스트를 해야 되는 필요성과 어떻게 해야 효과적으로 테스트를 할 수 있는가, 그런 거에 대해 좀 더 집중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무래도 제가 하는 테스트 방법, 이거는 저만의 의견이기 때문에 저는 이 강의를 하면서 선착순으로 10분 정도 제보를 받아서 그 10분의 테스트 코드를 짜드릴 거예요. 그런 식으로 하면 이제 제가 완전 생판 처음 보는 저와는 완전 다른 코드를 봐도, 그런 코드를 봐도 어떻게 테스트를 하나, 어떻게 테스트를 할지 계획을 짜나 그런 거를 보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선착순 10분 zerocho gmail.com, 네, 여기로 이제 메일을 주시면 제가 테스트 짜드리면서 그 코드는 강의에다가 같이 추가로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Jest는 대체제들도 좀 있어요. 뭐 Jasmine이라든가 Vitest, 요즘 React 할 때 Vite 쓰시는 분들 많거든요. Vite. 예, 근데 Vite 쓰시는 분들 한정으로는 Jest보다 Vitest 쓰시는 게 좀 더 나을 수 있습니다. 근데 그걸 제외하고는 그냥 Jest 쓰시는 게 좋아요. 진짜 옛날부터 자바스크립트 하셨던 분들은 이렇게 Mocha, Sinon, Chai 세 개의 라이브러리를 조합해서 테스트를 했거든요. 근데 이제는 그렇게 조합하실 필요 없이 이 Jest 라이브러리 하나만 있어도 충분히 테스트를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Jest가 다 갖춰놨기 때문에 그냥 Jest 하나 쓰시면 돼요. 나중에 E2E 테스트 할 때만 SuperTest나 superagent 이 두 개 라이브러리 추가로 받을 거니까 그 전까지는 굳이 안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단 테스트를 안 하는 이유, 지금까지 안 해왔던 이유, 그런 거는 대부분 이 네 가지 중에 하나일 거예요. 테스트 효과에 대한 불확실, 내가 도대체 이 테스트를 짜서 얻는 효과가 뭔가, 나한테 얻는 이득이 있는가. 사실 이거 테스트는 개인적으로 무조건 해야 된다, 요 입장은 아닙니다. 테스트를 안 해도 돼요. 안 해도 될 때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테스트를 할 때는 테스트 코드가 없을 때의 이점과 테스트 코드가 있을 때의 이점, 있는 게 좋냐 없는 게 좋냐를 비교해서 있는 게 좋다고 할 때 여러분들이 하시는 게 좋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테스트 어떤 때 해야 되는지 그거를 이제 제가 좀 설득을 해드려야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여러분들 대부분 다 귀찮아서, 사실 저도 그래요. 저도 테스트를 먼저 작성하진 않거든요. 테스트를 먼저 작성해서 하는 걸 이제 TDD라고 하는데, Test Driven Development, 테스트 먼저 작성하고 그 테스트에 맞게 코드 작성하고, 물론 요거보다 TDD는 제한사항이 더 있어요. Red green refactor라든지 제한사항이 더 있긴 한데 저도 TDD는 안 합니다. 왜냐면 저도 솔직히 귀찮아요. 귀찮아서 잘 안 하고, 그래서 코드를 먼저 짠 다음에 나중에야 테스트를 추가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가 맞다가 아니에요. 뭐 TDD 주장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테스트 먼저 짜야 된다 라고 하시겠지만, 그게 저는 정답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하지만 이건 있어요. 저도 테스트를 반드시 나중에 추가를 해놓습니다. Test coverage를 최대한 올려놔요. Test coverage라는 새로운 용어가 나왔는데, test coverage는 지금 내가 짠 테스트 코드가 내 코드를 얼마나 커버하고 있는가. 예를 들어 test coverage가 80%다 하면 100줄의 코드가 있다고 하면 그 중에 80줄은 테스트 되고 있는 거고 20줄은 테스트가 안 되고 있는 거겠죠. 예, 요거를 이제 test coverage라고 불러요. 그래서 test coverage가 100%다 하면 모든 코드가 테스트가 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테스트가 100%라고 해도 에러가 안 나는 건 아니에요. 요거는 이제 제가 나중에 강의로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하지만 저도 웬만하면 test coverage를 최대한 높이려고는 하고 있습니다. 그게 그 코드를 짠 바로 당시가 아니더라도 저는 그냥 뭔가 시간이 붕 뜬다, 할 거 없다, 회사에서 멍 때리고 있다 하면 테스트 그냥 한두 개씩 만들어요. 하루에 한 두세 개 정도만 만들어도 일주일이면 막 15개, 한 달이면 막 60개씩 만들거든요. 그러면 조금 시간이 쌓이면 한 몇백 개, 몇천 개 이렇게도 금방 갈 수 있습니다. 저도 이 귀찮음은 어떻게 극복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거는 저도 계속 습관을 들이고 있어요. 그리고 이거 테스트 짜는 거 자체가 스트레스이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사실 뭐 귀찮음이나 스트레스 이런 것도 뭐 마찬가지긴 한데, 이 스트레스는 어떻게 극복을 하셔야 되냐면 테스트를 안 해서 발생한 문제, 그거에 대한 스트레스가 더 크다면 요 스트레스는 해결이 됩니다. 예, 그 케이스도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테스트 코드 짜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린다. 요거는 이제 두 가지 측면이 있어요. 하나는 일단 테스트 짜는 숙련도가 너무 떨어져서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게 있고, 그 다음에 내 코드가 테스트하기 좋은 코드가 아니어서 오래 걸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 그리고 방금 하나 더 생각나는데, 애초에 그냥 코딩하고 나서 테스트 짜는 거 자체가 집에 빨리 가서 퇴근하고 싶은데 시간을 더 잡아먹는 행위라고 느끼시는 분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일단 숙련도 자체는 테스트를 많이 하다 보면 극복이 되고, 두 번째, 테스트하기 좋은 코드가 아니었을 경우 있잖아요. 그런 거는 테스트하기 좋은 코드로 만들면서 코드 자체가 clean code에 좀 더 가까워집니다. 예를 들어 뭐 dependency injection 이런 것들 많이 사용하게 되거든요.
Dependency injection이 왜 좋은지 그런 것들을 확실하게 느낄 수 있게 돼요. 그 다음에 테스트 하는 것 자체가 그냥 시간을 오래 잡아먹는 행위라고 느끼시는 분들은 나중에 테스트를 안 짬으로 인해서 문제가 발생했을 때 그게 시간이 나중에 더 오래 걸릴 수가 있거든요. 그거를 아직 겪어보지 못하신 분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막 요런 이유로 테스트를 안 하실 텐데요. 제가 여기서 말씀드렸죠. 뭔가 테스트를 안 짰을 때 이점이 더 크다, 또는 테스트를 안 짜는 게 시간이 덜 걸린다, 전체적인 프로젝트의 시간이 덜 걸린다. 그리고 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기획이 너무 자주 바뀐다. 아직 초기 기획 단계인데 기획이 너무 자주 바뀌어서 벌써부터 테스트나 이런 거 다 짜놓기에는 너무 많은 걸 해놓는 것 같다. 요러신 분들은 테스트 안 하셔도 됩니다. 저는 무조건 테스트 하라고 하는 입장이 아니에요. 그 다음에 하나 더 꼽자면 SI 프로젝트 하시는데 만약에 개발만 하고 유지보수까지 안 하고 빠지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개발해서 그때 잘 돌아가는 거 다 QA에서 체크하고 잘 됐다, 그래서 빠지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그런 분들은 또 안 하셔도 돼요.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SI 중에서도 개발 후에 유지보수까지 하는 그런 SI도 있거든요. SI에서 SM으로 넘어가는 그런 단계겠죠. 그럴 때는 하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그리고 요거는 외주 맡기시는 분들 꿀팁인데 SI 같은 데다가 외주 맡기실 거면 어떻게 해서든지 테스트 같은 것도 좀 추가해 달라고 많이 요구를 하는 게 좋습니다. 근데 테스트 같은 거 추가할 때 돈 더 받는다고 하면 그거는 좀 고민은 해보셔야 되는데 원래는 돈을 더 내고라도 테스트까지 다 잘 짜달라고 하는 게 좋긴 하거든요. 그런데 솔직히 SI 같은 곳에서 돈 많이 준다고 해서 테스트 coverage만 올리지 테스트를 제대로 짜주지는 않을 가능성이 높아요. 근데 아까 잠깐 말씀드렸다시피 테스트 coverage가 높다 해서 테스트가 잘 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뭔가 테스트 코드 공짜로 추가해준다고 하면 당연히 하시고, 뭔가 테스트 코드 돈 내고 추가하라고 하면 그거는 그 업체의 테스트 실력 이런 거를 한번 알아보시긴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번에는 해야 하는 이유를 설명드리자면, 제가 말씀드렸죠. 저는 테스트를 무조건 짜야 된다 이 입장은 아니지만 이런 경우에는 꼭 짜기를 권장드려요. 개발하셨다가 이런 경우 있을 거예요. 개발자의 코드에는 에러가 항상 날 수 있습니다. 근데 한 번 에러가 났는데 나중에 또 에러가 나고 나중에 또 에러가 나고 이러면 그거는 실력의 문제가 돼버리거든요. 한 번 났던 에러가 나중에 또 발생하는 거는 정말 안 좋은 케이스예요. 그런 경우를 막기 위해서 한 번 에러가 난 거는 테스트로 작성을 해두는 그런 거 좋습니다. 그걸 이제 회귀 테스트라고 하는데 회귀 테스트는 정말 추천드려요. 네, 저도 에러 난 경우 그 경우에는 반드시 테스트를 작성합니다. 사실 다른 건 다 안 해도 되는데 한 번 에러가 났을 때 그거는 반드시 테스트로 작성을 해두세요. 그게 재발되면 그게 실력입니다. 났던 에러가 또 나는 거는 자기가 실력 없다는 거를 증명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코드가 복잡한데 기획 같은 게 많이 바뀌어서 빈번하게 수정해야 되는 경우, 물론 3번도 솔직히 같은 이야기거든요. 하나의 코드를 수정했는데 그 코드를 import한 다른 곳에서 에러가 터지는 경우, 이럴 경우는 그 코드를 import하고 있는 곳들이 많다면, 내가 지금 수정하는 코드가 다른 곳들에 영향이 많이 간다면 그런 거 있죠. dependency들이 많이 걸려 있다던가 그러면 이거 코드 쉽게 수정할 수 있겠어요? 엄청 겁나겠죠. 아, 이거 수정하면 막 저기서도 쓰고 저기서도 쓰고 하는데 저기서 다 에러 나는 거 아니야? 이런 불안감이 들 수가 있는데 이거를 해결하는 게 테스트입니다. 이 코드를 import하는 곳에서 전부 다 테스트를 다 돌리고 있다면 저는 안심하고 코드를 바꿀 수 있어요. 코드를 바꾸고 나서 테스트 수행했을 때 그 dependency 또는 import한 곳들에서 에러가 마구마구 발생을 하겠죠. 이제 그것만 수정을 하면 되는 겁니다. 근데 만약에 내가 테스트 자체를 아예 작성을 하지 않았다. 그럼 어떻게 되냐? 이 코드를 수정했을 때 다른 곳에서 에러가 나는지 안 나는지 모르잖아요. 그러면 이제 배포를 해봐야 합니다. 배포를 해서 사용자들이 에러를 터뜨려야 그제서야 아, 내가 지난번에 바꿨던 이 코드가 저기서 에러가 나는 거였구나, 이렇게 뒤늦은 후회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뭔가 내 코드가 빈번하게 수정되고 다른 곳에서 import가 많이 되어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테스트를 먼저 작성하고 수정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그래서 테스트가 많이 있을수록 코드를 바꾸는 거를 자신 있게 바꿀 수가 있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아까 SI 얘기랑도 마찬가지인데 개발만 하는 게 아니라 유지보수까지 하는 경우, 운영까지 해야 되는 경우, 그리고 개발한 주체와 운영하는 주체가 나로 동일한 경우 있잖아요. 그러니까 과거에 작성한 코드를 내가 뜯어 고쳐야 되는 경우는 테스트 코드 작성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이게 사람의 기억력이 뭐 6개월만 돼도 다 까먹거든요, 웬만하면. 그리고 프로젝트 여러 개 동시에 하다 보면 진짜 뭐 3개월 전 코드도 다른 프로젝트로 넘어갔다면 까먹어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그 과거의 나 자신의 멱살을 잡고 뒤통수를 한 대 때려주고 싶은 그런 후회가 엄청나게 많이 듭니다. 그런 경우에는 꼭 테스트를 작성하시기를 권장을 드려요. 그 다음에 이제 TDD, Test Driven Development가 있는데 요걸 해야 되나라고 하는데 사실 하면 좋습니다. 하면 좋은데 이게 회사 상황에 따라서 현실적이지 않을 수가 있고, 여러분이 개발자인데 위에 뭐 CTO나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차라리 뭐 CTO면 나은데 CEO나 이런 사람들이 일정으로 압박 주고 이럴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막 제일 먼저 포기해버리는 게 테스트거든요. 그래서 TDD는 하면 좋긴 한데 안 되면 있죠. 안 되면 뭔가 회사 내외적인 상황으로 안 되면 나중에라도 테스트를 꼭 추가해라. 그리고 테스트는 coverage 올리는 게 다가 아니라 진짜 쓸모 있는 테스트를 하셔야 돼요. 진짜 이 테스트가 내 코드에 도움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강의하면서 원칙들을 적어 놓을 거예요. 원칙. 우리가 같이 지켜야 될 원칙. 테스트는 틈틈이 추가하자. TDD를 못하더라도 일단 테스트 틈틈이 추가하는 거, 그게 1번이고, 진짜 도움이 되는 테스트를 하자. 테스트 coverage를 올리는 게 능사가 아니라 진짜 이 테스트가 있음으로써 든든하다, 그런 느낌이 받는 테스트를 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1 플러스 1은 2, 요런 당연한 거, <laughs> 요런 거는 테스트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요런 게 이제 진짜 시간 낭비고요. 그 다음에 프론트 쪽도 제가 테스트 이번 강의에서 알려드릴 건데, 프론트 쪽에서도 TDD 가능한가? 근데 사실 저는 요거에 대해서는 조금 회의감이 있거든요. 뭐 가능하냐 불가능하냐를 떠나서 일단은 이게 진짜 도움이 되나를 잘 모르겠어요. 저만의 원칙 두 번째랑 좀 잘 안 맞는 것 같긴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프론트에서는 BDD, Behavior Driven Development, 사용자가 뭐 클릭하거나 그런 것들, 사용자 인터랙션 위주로 테스트를 좀 많이 합니다. 프론트에서 제가 TDD를 좀 쓸만한 부분은 데이터 다루는 부분, 네, 그런 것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번 강의에서는 유닛 테스트, 통합 테스트, E2E 테스트 위주로 진행을 할 거예요. 유닛 테스트는 쉽게 말하면 그냥 하나의 간단한 함수, 그런 것들을 유닛이라고 부르고, 그 유닛 하나하나를 테스트하는 거예요. 얘네들 엄청 간단하겠죠.
그 다음에 통합 테스트는 그 유닛들 여러 개, 여러 개가 묶여서 한 방에 여러 개가 같이 묶여서 잘 돌아가는가, 요거를 이제 테스트할 겁니다. 그 다음에 E2E 테스트는 이제 사용자의 입장에서 사용자가 뭐 회원가입을 한다, 로그인을 한다, 이런 일련의 프로세스 있잖아요. 사용자가 저희 사이트에 들어와서 로그인 인풋창을 치고 로그인 버튼을 눌러서 자기의 프로필 화면으로 되돌아간다, 이런 일련의 프로세스를 통째로 다 테스트하는 그런 E2E 테스트가 있습니다. 가장 효과가 확실한 테스트는 뭐 E2E 테스트겠죠. 왜냐면 사용자의 행동을 그대로 테스트하기 때문에. 그런데 그렇다고 유닛이랑 통합 테스트가 의미가 없냐? 그게 아니라 유닛 테스트부터 잘 통과를 해야 걔네들이 합쳐져서 통합 테스트가 되고, 통합 테스트가 합쳐져서 E2E 테스트가 되니까 이 유닛은 그냥 개별적인 벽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벽돌 하나하나가 정상이어야지 최종적으로 사용자의 일련의 프로세스도 정상이 되겠죠. 그래서 요 세 개의 테스트가 전부 다 중요하기 때문에 요 세 개의 테스트를 하는 방법, 그런 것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코딩할 때 front면 React, Redux, backend면 Express 요런 라이브러리들 많이 쓰시잖아요. 그런데 그런 라이브러리를 스스로 테스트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어요. Express가 잘 돌아가고 있는가, React가 잘 돌아가나, Redux가 데이터를 잘 저장하나, 이런 거 테스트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거는 테스트할 필요가 없습니다. 라이브러리의 테스트는 라이브러리의 몫이에요. 그래서 그 막 억지로 라이브러리의 동작을 직접 구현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거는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요것도 이제 제가 강의에서 찝어드릴 거예요. 요런 테스트 하지 마라, 이런 거는 리턴 값만 mocking하면 된다, 요런 식으로 할 거예요. Mocking이란 단어도 mocking 챕터에서 제가 제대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인트로는 여기까지고요. 많은 분들이 테스트 강의 많이 요청을 하셔서 이번에 제작을 하는데, 제가 그 전까지는 React나 Node나 이런 데 조금씩 넣어놨거든요. 근데 그런 거를 합쳐서 그냥 front, backend 둘 다 Jest라는 하나의 framework로 별도의 강의로 만들어서 올려드리는 거기 때문에 이거 강의 하나만 보셔도 앞으로 여러분들 코드에 테스트 겁먹지 않고 조금씩 추가를 해나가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선착순 10명으로 테스트 코드 제가 대신 짜드려서 보너스 강의로 올릴 거니까 그것도 많이 지원을 해주세요.